는 밥 잘 먹고 유다야 밥 꼭꼭 먹고 그리고 다른 거 먹어요.
네.
그렇지. 대답이 이렇게 알았어요?
네.
그리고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요?
네.
유다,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요?
네.
그래.
어,
엄마 이러면 안 돼?
네.
그렇지. 루아, 니네들 세뱃돈으로 여기 사탕 하나씩 비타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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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세뱃돈 주세요.
뭐야? 비타민.
세뱃돈 주세요.
비타민. 돈이야?
네, 돈이요. 돈이요. 돈 주세요.
루아도 돈? 유다는? 유다는 사탕 돈. 사탕?
돈이래, 돈.
이거 유다 우선 줘.
내가 먹을 거야?
그래, 비타민 C야. 그럼 니네들 우선 한 개씩 갖고 있어.
감사합니다 해야지.
비타민 C니까 먹고.
감사합니다.
하나 또 가만있어 봐. 루아께. 그래. 비타민 C야. 그건 괜찮아.
루아야, 근데 너 목에 걸려서.
먹고. 그래. 그렇지. 휴지는 항시. 유다도 넣어줘. 까줘.
유다 못
아, 너무 커,
유다 못
먹어요.
너무 커, 너무 커.
먹어요.
커. 그리고 언니가 제일 크니까 언니를 제일 많이 줘야지, 그지? 그래. 가만히 있어봐. 요새 경기가 안 좋아. 자, 우리 하나.
아니, 아니, 아니.
이 정도면 됐어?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유다.
그 다음에 너는 반 좀 줄여야 돼. 너는 3만원.
감사합니다.
그래. 그 다음에 루아.
나 너무.
루아는 2만원. 아유, 그렇지.
우와.
유다. 아유, 그래도 오네. 유다는 뽀뽀 한번. 그렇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놓고, 그리고 다 같이 이제 한 명씩 와서 뽀뽀 한 번씩 해주기다.
네, 감사합니다. 알았어, 할아버지.
네.
그래. 누구 먼저 올 거야? 응. 빨리 와, 할아버지 돈. 자, 일로 와. 하인이 먼저 뽀리 해줄게. 응. 응. 어휴.
그다음에 잘래요.
어휴, 루아 봐. 루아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어휴, 이건 너무 컸어. 어휴, 너무 컸어. 그래, 루아. 어휴, 어휴. 루아는 입에다 할 거야, 한 번 더. 응. 그래. 유다도 와야지. 응. 응. 옳지. 그래. 바쁘다, 바빠.
유다는 얘 선물이야.
돈이 좋긴 좋구나. 응. 자, 뽀뽀. 응. 그래. 끝. <laughs>